지금 k의 세제곱 더하기 2k의 제곱 더하기 3k 플러스 2라고 하는 것이 요걸로 나눴을 때 값이 정수라 그랬잖아요. 그죠? 그러면 k의 제곱에 아이고 곱하기 어떤 정수꼴이 나온다 이런 뜻일 거 아니야.
네.
그러면 단 보니까 이게 0이 아닌 거죠. 그럼 이걸 다시 나눠서 생각해도 상관없다라는 건데, 자, 얘가 k 더하기 1에 k 더하기 3으로 인수분해가 되네. 그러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1을 넣어보면은 0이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k 더하기 1에 k의 제곱 더하기 k 플러스 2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죠. 그럼 이거는 이제 날려주면 된다 뜻이 되는 거고, 그렇다면 k제곱 더하기 k 플러스 2라고 하는 것이 k 더하기 3 곱하기 어떤 정수가 되더라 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고, 그럼 얘를 나눠줘도 상관없겠죠. 그럼 이 녀석을 k 더하기 3 전체, k 더하기 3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좀 해보면은 모양이 좀 이쁘게 나오게 될 겁니다. 1, 1, 2 연속 조립제법을 통해서 마이너스 3, 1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2, 6, 8 이렇게 쓰고 한 번 더 이렇게 쓸 수 있을 거 아니야. 그치? 그럼 이 녀석이란 <clears throat> k 더하기 3 전체 제곱 마이너스 5에 k 더하기 3 플러스 8로 쓸 수 있다 이 말이 될 거 아니야. 그렇다면 이 정수는 뭐라고 쓸 수 있다는 뜻이 됐어? K 더하기 3 빼기 5 플러스 k 더하기 3분의 8 이렇게 쓸 수 있다 이 말이잖아요.
네.
자, k가 정수기 때문에 정수, 정수, 정수 맞니?
예.
그럼 얘가 정수면 정수가 된다 이 말이겠죠. 따라서 k 더하기 3은 뭐가 돼야 돼?
설마 8에
8의 약수 쪽으로 챙겨가면 된다라는 뜻이 됩니다. 그럼 8의 약수니까 1, 2, 4, 8 음수라도 상관없죠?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8 이렇게 k값 싹 구해서 더해주면 된다는 뜻이겠네. 그럼 1이라 k는
2
마이너스 2, 요거면 마이너스 1, 이거면 1, 이거면 5, 마이너스 1이라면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5, 마이너스 7, 마이너스 11 이런 식으로 싹 더해주면 답이 있겠지요.
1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마이너스